네, 마더텅 물1 42쪽 62번입니다. 자, 여기 질량이 이제 AMM, EM이 처음엔 같이 가다가 처음에 일정한 속력이래요. 그 말은 R자임 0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왼쪽에서 끌어당기는 힘과 오른쪽에서 빗면이 이제 끌어당기는 힘이 같다는 얘기예요. 근데 얘네들은 같은 빗면 같은 가속도니까 이 힘이 2대 1일 거예요. 왜? 질량이 2대 1이고 가속도가 1대 1이니까 이 빗면에서의 R자 힘은 각각 2대 1일 겁니다. 그러면 얘를 EF, F라고 하면 얘는 이 둘 더한 값과 같아야 되니까 3F가 됩니다. R자 힘 0이니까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구했고 여기 P까지 갔더니 V에서 속력 V에서 끄는 거죠. 그래서 얘가 속력이 0이 될 때까지 지금 문제에서 물어봤고, 자, 그 다음에 이때 여기 끊었으면 얘네 둘이 가는데 이때 실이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6분의 5mg래요. 여기도 똑같이 EF, 이거 F는 그대로 있어요. 얘도 3F 있고, 근데 이 줄이 6분의 5mg 잡아당긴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그럼 여기서 B의 가속도부터 구해볼까? 자, 둘이 같이 가죠. 둘이 묶어서 가속도 구할게요. 자, 가속도는 둘이 합친 3m분의 R자임, 이쪽으로는 F, 이쪽으로는 3F니까 2F 오른쪽으로 이렇게 됩니다. 큰 값에서 작은 값 뺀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B의 R자임이 MA다 로 식을 세우면, 자, 얘가 커요, 얘가 커요? 얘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니까 얘가 더 큰 거예요. 그럼 힘 큰 값에서 작은 값 빼준 게 M A다 이렇게 식을 세운 거죠. 그러면 6분의 5mg는 3분의 5F, F는 2분의 1mg 이렇게 되는 거고요. F는 2분의 1mg 구했고 이 가속도가 그러면 3분의 1g가 되죠. 여기까지 구했다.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다 했는데 A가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 이 시간 동안, 아, 여기서 여기까지구나. 그러면 C는 얼만큼 갔냐 이걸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A하고 C하고 최종적으로 그 시간은 똑같죠. 지금 같은 시간 동안 그 가속도가 몇 대 몇이냐면, 자, 얘 가속도는 m분의 F예요. 그쵸? m분의 F. 2m분의 2F니까 약분해서 m분의 F예요. 그럼 m분의 F는 몇이냐?
2분의 1g네. 2분의 1g요. 그러니까 A의 가속도는 2분의 1g고 C는 3분의 1g였죠. 그럼 이게 3대 2라는 얘기입니다. 그 말은 속도 변화, 같은 시간의 속도 변화가, 평균 속이 아니고 속도 변화가 3대 2라는 겁니다. 즉 얘가 V 변했죠. 그럼 얘는 3분의 2V가 변했다는 뜻입니다. 그럼 얘는 더 빨라지겠죠. C는 처음에 V였고 얘는 3분의 5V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2AS 쓰면 끝나겠죠. 2 가속도는 3분의 1G, S는 나중 속도 제곱 빼기 처음 속도 제곱. 그러면 D는 한 번에 하자. 오른쪽이 9분의 16V 제곱 곱하기 2G분의 3. 그러면 3G분의 8V 제곱 나오네요. 그게 1번 정답입니다.